아, 이벤트는 언제 또 하실 예정이냐고요? 음, 일단 사월에서 유월이라고 크게 정하긴 했는데, 제가 하고 싶은 때는 일단 사월은 아니에요. 오월 후, 오월 후반 아니면 유월쯤에 좀 저번하고 비슷하게 아니면 다르게 하고 싶은데, 전 웬만해선 다르게 하고 싶어요. 좀 뭐랄까, 전투와 관계없는 거? <laughs> 쓸데없는 거? 장비 빨리 죽기? 막 그런 거 해보고 싶어요. 제 팬아트를 채정이 집 거실 벽지로 하실 생각이 있나요? 아예 아니고요. 손이 빨라지는 법이 있나요? 채정이면 손 빨라서 부럽네. 우엘콘도 못해. 특별한 방법이 있나요? 예, 저도 느리고요. 손 빨라지는 방법을 굳이 찾자면 리듬게임 하세요. 이거 잘 안 쓰는 이유, 못 쓰니까. 발 사이즈 몇이냐고요? 저 이백구십 신습니다. 나랑 고기 먹을 때 속으로 내 욕한 적 있다. Yes or no. 욕은 안 했어요. 욕은 안 했고 왜 저러지 라는 생각 정도 한 적 있어. 노군 사신 아니었으면 지금 채셔는 없었나? 없었을 것 같고, 국방의 임무를 지고 와서도 재신청할 것인가? 그거는 아직 생각 안 해봤어요. 자기 입맛에 안 맞는다고 섭정하라고 댓글 형황은 어떻게 생각하냐? 멍청해요. 멍청하다 생각해. 그거는 아니 섭정 언제 하냐나 애들이 섭 게임을 더 잘해. 애들이 나보다 더 많이 했어 애들이. 발칸과 가드너 캐논을 주캐 플레이를 한다면 뭐부터 올릴 건지 안 합니다. 아 근데 굳이 한다면 아 안해요. 예, 안해. 얼굴 공개하다는 유튜버들을 어떻게 생각하고 계시는지. 얼굴 공개는 일단 음 나쁘게는 생각을 안 해요. 나쁘게는 생각을 안 하고 일단 장비가 없어요 제가. 다른 유튜버 분들을 어떻게 생각하냐면 어, 쌈망님은 자기 지인분들끼리 놀고 계셔가지고 제가 끼기가 좀 그렇고, 관령어그로님은 제가 가가지고 좀 놀리기로 해요. 놀리기로 한데 놀리고 나면 좀 불쌍해. 이미 그쪽에서 놀림 받고 있거든. 예, 그래가지고 저는 새로 공식 비제이 두 분 뽑는다고 하잖아요. 그 두 분하고 좀 놀고 싶어요. 아니면 다른 이, 이 이야기를 듣고 계시는 쌈망이 아니면 관령어그로님이 저한테 좀 와주셔도 감사하고요. 몇 살인가요? 예, 스무 살이고 본명은 알려주면 안 되죠. 유튜브를 계속 하실 건가요? 어, 아직은요. 나중에 얼굴을 할 건가요? 이게 음, 제가 그 만우절 때도 한 명한테 코스프레 사진을 보여준다고 했었잖아요. 이게 선택적이라고 해야 되나? 좀 뭐랄까, 영상으로 올리긴 그렇고 직접 저하고 만나본 사람들 중에 좀 원하는 사람들? 그런 쪽으로만 코스프레 사진을 좀 제가 친분 있는 사람들한테만 보여주고 있고, 몇몇 사람한테 딱히 보여준 사람 별로 안 돼요. 지금 손에 꼽을걸? 손에 꼽고 제 얼굴 아는 사람 꽤, 꽤 있어요. 그리고 얼굴 한 생, 얼굴 한 생각은 아직은 안 잡아놨어요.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계기는 없어요. 그냥 하고 싶었어. <laughs> 그냥 하고 싶었어 이거. 아, 공식 비제이 저 있는지도 몰랐어요. 몰랐어요. 저 이거 유튜브 시작할 때 공식 비제이 같은 거 있는지도 몰랐어. 다른 게임 할 생각은 있나요? 어... 일단은 제가 공식 비제이로 활동하는 시-, 동안에는 아직은 좀 애매모호하게 없고요. 선별은? 남자지 뭘, 뭐 이거 왜 물어 이걸. 내신은 왜 이렇게 잘생겼나? 장비 강화 수치 높으면 좋은 패시브 효과. 어, 장비 강화 수치 높으면 좋은 패시브 효과. 슬링? 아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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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좋은 패시브 효과? 이게 무슨 소리야 이게? 어, 이해 못하겠어요 이거는. 아누비스랑 사귄 지 몇 일 됐나요? 저 사귄 적 없어요. 로스트사가 이것만큼은 빨리 패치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것. 스렌! 어, 어, 스렌. 얼공하실 건가요? 하신다면 언제 할 건가요? 아직 생각 없어요. 아마? 럼라? 모르겠고요. 이게 무슨 소리인지를 모르겠고요. 로스트사가 말고는 다른 게임 할 생각 없, 없냐고? 다른 게임은 이미 해요. 이미 하는데 유튜브 활동은 아직 생각해본 적이 없는 거지. 부먹? 찐먹? 저는 공짜면 상관없습니다. 아쿠아 멤버 중 가장 좋아하는 멤버는? 진키 허실? 안합니다. 예, 감사하고요. 주캐, 예, 사진이고요. 이거를 왜 모르지? 왜 아누비스를 모자 좋아하나요? 제가 좋아하는 캐릭터류 취향이 저, 저쪽이에요. 몇 살이세요? 로사 접을 계획이나 다른 게임도 병행할 계획은? 이쪽은 아직 없고요. 스무 살이에요.
<laughs> 아, 왜 저딴 걸 물어보는 거야? n이 삼 이상의 정수일 때 n 곱하기 십칠의 범위를 부등호를 이용해 나타내시오. 오십일보다 크거나 같고 여기가 n이고 끝! 똥 쌀 때 비데 쓰시나요? 휴지 쓰시나요? 비데가 있으면 비데를 쓰고 휴지가, 비데가 없으면 휴지를 쓰죠. 사신 진화 안 시키는 이유, 진화를 못 쓰니까. 사신만큼이나 잘한다고 생각하는 용변 순위 삼 위까지만 융위 제외. 잠깐만, 야, 나, 내가 뭘 자랑이야, 잠깐만. 어, 저 러닝백 겁나 잘해요. 러닝백 잘하고, 저 드네 어쌔신 잘하고요. 예, 아무주술사 겁나 잘합니다. 못하거나 못한다고 생각하는 용변 순위. 어, 못하는 거는 진짜 초시공. 이거 저, 전혀 못 잡겠어. 나 하지를 못하겠어. 그리고 루시퍼 또, 어, 안마요. 안마 이건 실력회잖아. 시청자 규칙 대회 이 대이 또 할 거임? 할 거면 대충 말고 대충 언-, 아니, 정확히 말고 대충 언제쯤? 일단 시청자 규칙 대회라는 거를 또 할, 할 거라고는 장담은 못 하겠고요. 일단 사월에서 유월 사이 이벤트가 한 번 더 있을 거예요. 집게 메타 언제 만드실 거죠? 솔직히 이 주가 간격이라고는 했는데, 음, 요즘 점점 삼 주 간격으로 바뀌고 있죠. 이게 대학교가 바쁘다 보니까 계속 아이디어가 있어도 일 대일을 할 시간이 계속 한 열한 시? 열 시쯤에 나니까 시간상 일 대일 모드 별로 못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미뤄지고 저견러 만나가지고 또 미뤄지고 또 미뤄지고 편지 아이디어 없어서 또 미뤄지고 이렇게 되더라고. 안 써왔는데 언제든 일 대일 해줄 거예요. 일 대일은 저 웬만해서 안 해주고 있어요. 그 트론 능력은 어디서 오는 거임? 아마 어, 어, 시라누이 마이한테서 오는 것 같아요.
한 달마다 유저의 의견을 들어서 유저 취향의 즐게임의 이향을 묻습니다. 예, 유저들은 제가 즐게임을 하는 걸 좋아해. 그거에 제, 좋아하면 유저 취향 아닙니까? 좋아하면 유저 취향이지. 로사 이것만큼은 폐지되어야 한다고 생각하는 것. 악세사리. 악세사리 아니면 악세사리를 못 고르면은 거래소 수수료. 거래소 수수료. 로사 카트처럼 떡상 비결을 아시나요? 안다면 알려주세요. 떡상 비결? 이게? 안돼요. 채셔, 외셔, 슬래셔. 웹툰 작가 한 명 두고 비제이에 대해서 엔 대 일로 맞고라 뜨는 거 영상 소재 쓰면 어떨까요? 내가 다 잡을 수 있어. 학살을 지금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 어, 음, 영상 소재로 일단 웹툰 작가님이 누가 뽑히는지 보고 모코리님이 다른 분한테 다 협조를 받으면은 고려해볼게요. 평소에 노군진 사싱을 하라고 얕잔사 하시는데 노군진 사싱에 빠지게 된 계기, 제가 한 옛날에 옛날에 파이어메이즈를 좀 많이 했어요. 파이어메이즈를 죽였는데 옛날에는. 근데 근접해도 써봐야 될 것 같아. 왠지 마법캐만 쓰니까 좀 그런 거야. 그때 제가 좀 뭔가 반파 같은 거 입고 매력적인 용병을 딱 고른 게 사싱이었어요. 그게 사싱이었어. 로스사가를 어떻게 알고 시작했는가? 어, 이거는 제가 학교 홈페이지라고 해야 되나? 학교 홈페이지에 반별, 반별 미니 홈피가 있었어요. 거기 홈피에 누가 게임 사진 올렸어. 이거 게임 뭐야? 하고 걔한테 물어봤더니 로스사가래요. 로스사가 해가지고 어 저거 좀 재밌어 보인다 해가지고 해봤는데 여기까지 와버렸네요. 그 친구만 아니었어도 내가 지금 공부나 더 하는 건데. 보통 사싱이나 투사 같은 애들이 완전 너프 먹어서 관짝이 된다면 무슨 캐릭을 하실 건가요? 기본 사싱이 너프 먹을 것 같지 않거든요? 기본 사싱은 너, 너프 먹을 것 같지 않고, 예, 너프 먹으면 저, 접을 거예요. 투사 같은 애들이 너프 먹어서 간짜에 가게 된다면 무슨 캐릭터를 하게 될, 무슨 캐릭터를 할 거냐?
대체 용병이 없어요. <laughs> 대체할 수 있는 게 없어. 그냥 이거는 틀의 투사라는 것 자체를 폐지를 해야겠죠, 아마. 로사 킹 갓겜 인정? 인정. 누군지 사신이 아니었으면 예, 없다고 생각하죠. 노일성 사신이랑 전투하실 생각? 팀이면 안하고 일 대일이면 끌리때. 도르 아십니까? 예, 모르고요. 친추는 지금은 말할 수 있어요. 해킹해서 사신 군지되면 접을 거냐고요? 왜 접지? 사신 군징이 돼도 소울스톤이 구십사 개나 남을텐데? 이해가 안 가네? 어, 왜 기모띠하지? 저 기모띠하진 않아요. 힘드니까 지금 방송하는 게 얼마나 힘든데. 수인을 좋아하시면서 계징이나 흑경을 안 쓰시는 이유는 아누비스, 웨어울프. 웨어울프는 썼다가 옛, 옛날에 썼다가 이거 뭐라고 해야 되지? 좀 뭔가 내, 내 스타일이 아니었어. 아누비스는 스킬용으로 쓰고 있고요. 배꼽에 혀 닿아요? 안 닿아요. 팀에 같아 좋냐? 좋아요. 공익이냐? 공익이 뭐지? 아, 그 사 등급이냐고? 아닐 거예요. 아직 신검 안 받았어요. 히토미 품번 충전 추천 좀. 안 돼요. 사진을 하게 된 계기. 예, 말씀드렸었죠? 저 어떻게 생각하시죠? 저 누군지 몰라요, 이 사람. 스무 살이고, 미필이에요. 어, 아마, 일단, 올해는 아니에요. 올해는 아니고, 히오스 할 생각 있냐고? 없어요. 비제이에서 나오는 보골로 뭐 하세요? 사고 싶은 거 사죠. 혼자 안 살고, 일 더하기 일은 귀요미죠. 결혼 안 했고, 이 영상 이 분 뒤에 끝나요. 로사 몇 년 차이신가요? 육 년 차? 칠 년 차? 근데 저는 격투게임에 진짜 못했어. 격투게임 진짜 못했어. 난 잘하려는 이력도 없었어. 전 진짜 못했습니다. 격투게임은 재능도 없었어요. 근데 사진만 계속 쓰면서 눈치 싸움을 여기까지 끌어올린 거야. 누구한테 배우지도 않았어, 딱히. 한 번도 배운 적이 없어요. 좋아하는 걸그룹 멤버 있나요? 없어요. 적폐용병 쓰리, 쓰렌, 음, 음, 서퍼. 팀에 같아? 밸런스 좋은 면 탑쓰리. 밸런스 좋, 밸런스가 좋다? 밸런스가 이 정도면은 적당한 것 같다라고 생각하는 거 세 개를 말하자고 한다면, 음, 제 기준 산산조자룡 이랑, 잠깐만, 야, 봐야겠다. 나 기억이 안 난다. 산산조자룡 궁징이요. 산산조자룡 궁징이랑 낭인, 낭잉의, 낭잉의, 아, 몰라. 이 로사 서쫑하면 뭐 할 거냐고요? 리듬게임 아니면 데바데 하겠죠? 이름 뜻이나 유래. 이름 뜻이나 유래. 제가 고양이 캐릭터를 좋아했어서 아마 이 캐릭터 때문에 처음 채셔로 했다가 채셔로 썼는데 이름이 있다는 거야. 채셔로 했어. 된 거야. 아마 그래가지고 계속 썼던 것 같아요. 트롤 하시거나 저 차단 먹었는데 언제 풀리나요? 모르겠고요. Q and A 하면서 좋았던 것은 없어요. <laughs> 팬들에게 할 말, 음... 오펜문 뭐야 이거? 팬들에게 할 말, 음... 야, 뭘, 무슨 말을 해줘야 되냐, 이거를? 어... 아, 아, 이거 해, 이거 해줘야겠다. 제가 유튜브 활동하는 거는 그냥 제가 다른, 따로, 다른 식으로 했을 때 유튜브 활동에 도움이 되도록 경험 삼아서 하는 거고, 제가 막 떠난다고 하더라도 그때는 좀 좋은 마음으로 보내줬으면 좋겠어요.
아, 물론 아직은 올해는 계속 할 거예요. 내년에도 좀 계속 할 것 같고. 아직은 걱정하지 마세요. 무슨 점이 어떤 점이 좋았는지 없었고요. 전번? 야, 전번 공일공 사칠삼 삼육 이 사 에스에스. 여기는 안 알려드리겠습니다.
Love is in the air. It started one weekend. That's when I knew love would begin. If he would just give, give me some time.